자, 기도하겠습니다. 진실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 마음이 참 힘들었고 어려웠지만 어, 코로나에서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잘 기억하고 또한 힘주어 저희가 복음대로 따라서 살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바울이 빌레몬에게, 빌레몬이 오네시모에게 전했던 그 복음, 값진 복음, 그 복음을 잘 듣고 우리가 비록 온라인 예배지만 다음 주에 있을 대면 예배를 위하여서 준비하는 마음으로 잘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반드시 실천하고 생각하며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하나님 다시 한번 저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의 오늘 제목은 예수님을 닮은 사랑으로. 아, 주님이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빌레몬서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그렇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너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스스로 되게 하려 함이라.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를 둘 자라. 네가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같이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또한 예수님을 닮은 사랑으로 이 주제를 제목을 가지고 함께 우리 친구들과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그 빌레몬이라는 뜻은 빌레몬서죠. 오늘 골로새서 어 이제 빌레몬서 이렇게 어 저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빌레몬이라는 뜻은 어 사랑받는 자라는 뜻이에요.
바울을 통해 골로새 교회 지도자로 또한 빌레몬서의 수신자, 그리고 빌레몬서는 오네시모의 주인. 학자들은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압비아, 아들은 아킵보라고 봅니다. 그는 바울의 에베소 선교 때 복음을 듣고 바울의 사랑을 받는 자고 어, 형제이며 동역자가 된 듯 합니다. 그래서 빌레몬서는 빌레몬의 집에서 금품을 훔쳐 달아난 종 오네시모를 어, 어, 이렇게 형제 사랑으로 맞이하라 그런 뜻으로 어, 당부하는 바울의 부성적인 사랑, 아버지의 사랑을 잘 이렇게 어, 담겨져 있습니다. 특히 바울은 편지를 통해 빌레몬이 자신의 돈으로 그 재산으로 성도들을 잘 대접하고 예수의, 예수와 성도들에게 사랑과 믿음이 두드러지게 사실을 언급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서는 어, 딱히 이제 골로새 교회 감독으로 어, 봉사하다가 로마 황제 네로의 박해 때 온 가족과 함께 아내, 아들 그리고 빌레몬은 어, 돌에 맞아 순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주인된 빌레몬 또 종된 오네시모, 그래요. 그 종의 이름은 오네시모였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제 영화나 텔레비전에서 노예나 종에 대해서 그 장면을 본 적이 있을 거야. 영화 배너에서 보면 노예의 삶이 어떤 것인지 나타나니까 혹시 관심 있는 친구들은 배너 영화를 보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 종된 모습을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어, 전도사님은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종은 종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어, 종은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주인의 명령에 복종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다가 만약, 어, 만약에 종이 그 일을 하다가 잘못을, 잘못을 저지르면 주인에게 큰 벌을 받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서 잘못을 저지르는 종, 우리 친구들은 똑똑하니까 이미 다 어, 눈치를 챘을 거예요. 그래서 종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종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한 것일까요? 그리고 그 종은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 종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 그리고 그 종이 무슨 잘못을 얼마나 잘못을 저질렀길래 어, 어떻게 되었는가? 어, 그 종의 이름은 오네시모였어. 그는 빌레몬이라는 주인 어, 사람의 종이었어요.
빌레몬은 바울의 가르침을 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으로 골로새 교회를 섬기는 바울의 동역자였어요. 오네시모는 그런 빌레몬의 돈을 가지고 달아났어. 당시 어, 그 법에 따르면 만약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손에 잡히기라도 한다면 큰 벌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사형에 처해도 큰 문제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정말로 심각하죠. 그런데 어느 날 오네시모가 돈을 들고 나갔는데 다시 제 발로 찾아왔어요. 찾아왔는데 도망가도 모자랄 판에 왜 찾아왔을까? 그리고 그 모습을 본 어, 주인 빌레몬은 이상하게 생각한 거죠. 그런데 오네시모의 손에는 바울의 편지가 있었어요. 그쵸? 왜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썼을까요? 그리고 왜 이 편지를 하필 오네시모가 가져오게 되었을까요? 빌레몬에게 도망쳤던 오네시모는 로마에서 바울을 만났어요. 그리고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오네시모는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았을 뿐만 아니라 바울의 전도의 사역에 대해서 도와주고 성심껏 사역을 도와주었어요. 바울은 오네시모가 여전히 자신의 옆에서 그 전도의 사역을 도와주기를 바랬지만, 사실 바울은 그 사도의 권위를 이용해서 강압적으로 어, 너 내 옆에 있으면 좋겠어. 내 옆에 있자. 오네시모 알았지? 이렇게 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직 사랑과 권면으로 이제 간구하며 부탁했어요. 이는 빌레몬 스스로에게 용서와 사랑을 베풀어 그가 경험한 예수님의 사랑을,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바울은 오네시모가 비록 예전에는 빌레몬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 종에 불과했지만 지금 바울에게 오네시모는 자신의 심장과 같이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었다고 말했어요. 그러니 이제 오네시모를 예전, 예전처럼 종으로 여기지 말고 사랑하는 형제로 동역자로 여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뿐만 아니라 바울은 오네시모가 훔친 돈을 내가 갚을 거야. 오네시모가 훔친 거지만 돈을 내가 갚겠어. 이렇게 말을 한 거죠. 바울은 용서를 구하는 것이야말로 그 말로만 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구해줄게. 이렇게 단순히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따른 책임 있는 행동이야말로, 그것이야말로 어, 분명히 필요한 것이고, 그리고 그게 바로 바울이 오네시모를 위해서 희생을 감수하고 기꺼이 그, 그 값을 치르려고 했어요. 이러한 바울의 모습 속에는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홀로 치르신 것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렇다면 어, 빌레몬은 정말로 오네시모를 용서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죠. 어, 아니, 용서하지 않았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어, 빌레몬서는 성경 가운데 포함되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그 전적인 희생만이, 그 희생만이 어, 우리를 살리, 살려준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이죠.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였기에 우리 친구들이 성경 가운데서 빌레몬서를 읽을 수 있지요. 어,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어, 빌레몬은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기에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었어요. 우리도 빌레몬서의 그 아름다운 사랑과 그 용서의 이야기를 아는 것으로만 끝내면 안 돼요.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을 먼저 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해요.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닮아 그 용서와 사랑을 어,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어, 은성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닮은 사랑으로 바울이 빌레몬에게, 빌레몬이 또한 오네시모에게 형제를 사랑했던 것처럼 실전적인 사랑으로 그를, 그가 오네시모, 오네시모가 주인의 이제 빌레몬의 귀중품을 다 훔쳐갔을 때 어, 바울은 그걸 기꺼이 희생함으로 갚는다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어디에서 무엇을 먹든 간에 마시든 간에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정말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반드시 그러한 복음을, 희생적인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성령의 열매를 맺힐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드리는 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십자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꼭 그 길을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많은 시간 가운데에 우리가 온라인으로 혹은 이제 바울의 편지처럼 편지로 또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만났을 텐데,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코로나 때문에 실족하거나 낙심하거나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얼마나 소중한 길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잘 알 수 있도록 꼭 도와주세요. 하나님, 또한 이제 어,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든 상황이 조금 더 이제 안정적인 상황으로 이렇게 이제 이 단계로, 이 단계로 이제 격상되면서 이제 저희가 다음 주에는 대면 예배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다시 기쁨으로 정말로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자들로 축복하여 주세요. 오늘도 감사를 드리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예, 듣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네 시 오십 분까지 어, 시상은 내일 구월 이십칠일 날 지금 어, 어, 참가한 친구들이 있지요. 참가하지 못한 친구들은 네 시 오십 분까지 꼭 이렇게 참가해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시상하고 또 상 받고 이렇게 재밌고 유쾌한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초등부 광고 보겠습니다. 저희 초등부 광고지요. 네, 초등부 예배 시간 알지요? 시월 사일 친구들과 이렇게 선생님 만나게 되는데 기쁜 마음으로 우리 설레는 마음으로 친구들 한 친구도 빠지지 않고 만나, 만나도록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이제 슬펐던 어, 혹은 좀 불안했던 어, 그런 계기가 되찾은 기쁨으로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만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시월 사일 오전 열한 시에 우리 친구들 꼭 뵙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빌레몬의 고백처럼 그 오네시모를 얼마만큼 사랑했는지 잘 기억하고 있다가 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온라인으로 또한 대면으로 비대면으로 코로나를 통해서 이제 들려주는 메시지를 잘 기억하여서 열매를 맺히는 아름다운 친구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사일 열한 시에 꼭 뵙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